저 왜 보자고 하셨는지.
미주야. 아니, 피미주 씨.
네?
나 너 좋게 봤어. 젊은 애가 돈 벌어보겠다고 남의 집 일까지 군소리 없이 하는 거 보면서 어, 나쁜 애는 아니겠구나 싶었고 그래서 결혼까지 허락했었어.
여사님,
그래서 네가 날 속이려던 걸 알았을 때 몇 배는 더 배신감이 들었던 거야.
그건 정말 죄송해요. 근데
좀 모질게 들려도 돌려서 말 안 할게. 우리 우상이한테 딴 맘 품지 마. 온 식구가 뭉쳐서 사기나 치는 우악스러운 너희 식구들 이제 간신히 단역이 나는 너. 그런 네가 우리 우상이 옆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니?
우악스러운 식구들이라뇨. 저만 가지고 뭐라고 하세요.
그래, 너만 갖고 얘기하자. 너 청소년 때 배역에서 중도 하차당한 거 그 무슨 일 때문이었는지 찾아보면 다 나와.
그거는 오해세요.
그런 애가 이미지 회복하고 단역이라도 하는 거 그 네 능력 아니야. 우상이가 추화 사건 폭로해줘서 우상이 인기로 예능에서 반응이 와서 다 우상이 덕이지. 그게 네 현실이야. 근데 네가 옆에 있어서 우상이한테 좋은 일은 뭐가 있었니? 우상이 인생에 도움되는 게 뭐였어? 근데 요즘 너랑 뭐 핑크 분위기니 뭐니 하면서 사람들 잠시 떠드는 거에 들떠서 딴 생각할까 봐 내가 진지하게 좀 말해주려고 보자고 했어. 한 번 깨졌던 사람들은 인연이 아닌 거야. 하, 나 얘기 다 했다.
여사님, 제가 오빠보다는 부족하죠. 그래도 전 지금부터 시작이고 우리 둘 다 진심이라고 생각해요. 그걸로는 함께할 자격이 안 되는 건가요?
내가 여태 말했잖니. 뭐가 됐든 우리 우상이 짝은 너 같은 애 아니야. 너 앞으로 커리어 잘 쌓아서 네 길 찾고 너한테 맞는 짝도 네가 찾아. 알았니?